이런 거 가까이 가.
이거 할 때도 웬만하면 직, 그냥 직선하지 말고 약간 위빙 뜨는 습관 하나 자꾸 들여봐요.
음,
자, 이제 블록으로 가요. 블록으로. 자, 근데 가이드는 좀 중요하니까 좀 섬세하게 갈게요.
음,
자, 아까 전에 여기 기장 안 하실 거죠, 그쵸?
네.
이 아이의 자연각, 자연각, 자연각.
음,
자, 자연각 해도 좀 이따가 완성하고 나서 다시 처리하셔야 돼요. 자연각 하시면서 손이, 모션이 자꾸 발이 한 발씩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쵸?
음, 음,
자, 반,
반요?
반 잡아서 일단, 그쵸? 얘 안 자르고 얘 안 자르고, 그쵸? 일단 내가 일부러 블런트로 커트 해볼게요.
음,
자, 그 다음에 무슨 직?
자기 내만족.
내 만족. 자, 그 다음에 블럭이에요. 이제부터 블럭. 자, 센터. 약간 A를 좀 각도가 사십오 이상 간다면은 센터 중간에 한번 잘라주는 거죠. 그쵸?
음,
잘라주고, 만약에 괜찮아, 그렇게 많이 치지 않겠어 하면은 양쪽으로. 자, 이해가 되시죠?
음,
저번에 우리 해봤죠?
반 갈라서 블록으로.
반 갈라서 여기서 on base, on base에서 어떻게, on base에서 어디로, on base에서 어디로. 자,
Forward.
음,
on base에서 back, on base forward,
삭제. Back.
응,
on base에서 back.
Back.
자, 그쵸?
응.
손가락의 각도가 약간, 보세요.
예, 예,
그럼 보여요, 안 보여요? 안에 보이죠? 이렇게.
예,
하나, 둘, 셋, 넷. 이거 어떻게?
예.
움직여지. 한 발 움직여서 그 자리 와서 각 처리 다시. 자, 보십시오. 자, 자, 지금 층이 나서 이렇게 약간 올라갔다, 그쵸? 요렇게.
음,
자, 봅시다. 조금 더 칠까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자, 자, 여기 라인 보이시죠? 그쵸?
음,
이래놓고 여러분들 이 아이를 치지 않았고 on base에서 back, side back을 갔으니 얘가 살아있잖아요.
그래.
요, 이 자리에 와서 다시, 여기서 다시, 다시 on base 잡아서 어디로? On base 잡아서 어디로?
앞으로.
어디로? 앞으로?
Back.
일단은 여기지. 자,
그 다음에 머리, 얼굴 쪽으로.
같이 잡아서
아, 아, 얼굴 쪽으로.
좀 기다리고 와, 그거는.
아니구나.
같이 잡아서 또. 자, 그럼 얘도 안 치고 얘도 안 치고, 그쵸? 내만족시. 근데 지금은 문제는 단차를 많이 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음.
자, 그 다음에 다시 고데기 아이론기 다시 한번 그 꼽아놔 보세요.
네.
자, 블록.
많이 낼락하면 중간에 한번 잡아주고.
아이론기?
자, 예. 이거 A가 심하게 칠 때는 중간에 한번 잡아서 A를 만드는 거고,
심하게 나면 아까 것처럼. 예, 예, 네.
음.
지금은 단차를 많이 만들지 않아요.
살짝, 아, 살짝 할 때는 예.
요 토대로 다시 한번 여러분 컷을 하셔야 되니까 다시 잡아서 on base, on base, on base에서 어디로?
음, 블록으로 잡았어.
빼.
자, 빼.
오른쪽, 예.
보이시죠? 자, 이 아이 안 치고 얘 안 치고 이해가 되시죠?
네, 네, 네.
이렇게.
네.
자, 하나, 둘, 셋.
많이 잘라.
움직이고 다시. 얘는 이 자리에 온다, 그쵸?
네.
자, 여기 와서 다시 잡아서 보이시죠, 여기?
네.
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무슨 지?
네, 만족.
네, 내만족. 다시 잡아서 내만족하면 각도 약간 올라간다, 그쵸?
네.
자, 이렇게. 자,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어디 잘라요?
예.
Nape side. 자, 여기 와서. 아까 계속 이제 일로 돌린다고 생각하셨잖아. 이거는 이제 좀 그 다음 얘기야. 일단은 여기서 이걸 층을 많이 낼 때 얘기고, 지금은 많이 내지 않으니까 그대로 여기 와서 그냥 on base에서 살짝 뒤로 가요, 이렇게.
음.
자, 각마 처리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음.
그리고 다시 한번 내만족. 자, 그 다음에 같이 잡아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이렇게 고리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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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보이시죠? 자, 어떠세요? 부채꼴 나오죠?
음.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층을 많이 요하신다면 요번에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얼른 와요. 자, 더 한다면은 up base 올라가겠죠? 그쵸? 이렇게 쭉 더 올릴 수 있어요.
네.
상황에 따라 여기서 pointing 좀 칠 수도 있어요.
아, 네.
자, 이거 여러분 저기 알아서 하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사이드 와 크라운까지 갔어요. 자,
언니 로보트야?
열일하는 중.
어, 열일하는 중.
그럼 이 옆에 거 굳이 안 빼고 옆, 그 옆머리 안
저쪽으로
이제 같이 이제 같이 갈 같이
빼고 같이 해서 같이 해보라.
엄청 힘들걸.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크라운 사이드 다 끝나고 여기 이제 top만 남았어요. 이제 얘는 넓으니까 두 번으로 나눌 수가 없어.
네. 잘 나와.
이제는 여기서 하나로 블록 이해가 되시죠? 센터. 얘는 많이 치고 안 치고가 아니라 범위가 제일 넓잖아요. 잡아서 on base. 자, 보세요. 자, 자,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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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층 많이 안 내니까 떨어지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내 손 각도 어디로 가요?
낮춰야 돼.
맞습니다. 맞, 낮춰줘야 돼요. 자, 다시 on base에서 down base 더 보이시죠?
낮춰줘야죠.
이제 안전하게 보이시죠?
네.
자, 얘 확실하게. 자, 얘 봐봐. 밀도가 허벌거린다, 그치? 얘는 확실히 쳐주란 얘기라. 하나, 둘, 셋, 넷. 자, 어떠세요?
네.
그 다음에 한 발 왔어요.
올라갔어.
여기 같이 잡아서 블록이죠. 자, on base, on base, on base 잡아서 어떻게? 여러분, ear back이에요. 예민한 지점이에요. 어떻게?
빼, 빼.
On base 빼서 어떻게? 손에 각이 더 조금 더 심하게, 좀 더 심하다, 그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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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얘가 얘를 좀 더 손가락에 각이, 그쵸? 더 그러면서 이제 자, 얘 하나, 둘, 셋, 넷.
음,
자, 자, 이 아이들이 뻗쳐서 그렇죠, 그렇죠?
네.
얘 많이 칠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기 넘겨서 잡아서 기울기 써서 그대로 보이시죠? 그럼 얘 안 친대요, 앞에 머리.
네.
얘가 되시죠? 얘, 얘만 쳐요, 그쵸? 자, 붙여서 그대로 놓고 들어서
내 만족.
예, 내 만족시키면서 방향 on base 어디로? 자, 어떠세요? 보이시죠? 이 아이 안 친대요.
네.
얘 안 친대 보이시죠? 자, 얘는 어때? 이만큼 늘려놨죠? 근데 얘는 범위 벗어나지 않아서 side back밖에 안 가죠. 얘가 되시죠? 이렇게 on base 잡아서 자, 그 다음에 뭐 내 만족 같이 잡아서 자, 이 아이는 어때? 그래서 nape side까지 다 같이 가잖아. 예. 자, 이렇게. 그렇지만 이 아이 그렇지만 on base가 여기 와야 돼. 다 같이 잡으니까 ear back에 들어갔다. 그쵸? 이렇게 up base. 자, 보이세요?
네.
자, 이 아이 보이시죠? 이렇게.
네.
얘는 예민하니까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항상 우리 신경 쓰이는 지점. 이 아이. 다시 여기서. 얘야말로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on base에서 약간 forward 쪽으로 가는 거예요.
바깥으로.
이렇게. 요거.
아, 온베이스여서.
자, 그대로 살아있죠. 이렇게 튀어나온 끝.
음,
이쪽으로 갈게요.
온베이스는 아직 몰랐어요.
그 다음에 또 이 아이 잡아서 또 on base 잡아서 어디로? 자, 자, 이 아이 on base 잡아서 자, 이 아이 보이시죠? 예.
네.
이 아이 보이시죠? 자, 어디까지 갈 건지 선택.
네.
자, 여러분 봐요. 이렇게 늘려놨죠? On base에서의 하나, 둘, 셋, 넷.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보이시죠?
네.
얘 보이나요, 여러분?
네.
예, 예, 예. 자, 은희님 보이세요?
네, 네, 네.
이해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다시 잡아서 얘는 어디로? On base 잡아서 잡아서 어디로?
On base. Down.
어디로? Forward로 가잖아.
Forward.
이 아이 때문에. 일로 얘는 가는 게 아니고 여기, 그치? 그래. 이렇게 돼 살아있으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내만족 같이 잡아서, 자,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이 아이의 on base는 여기라고 하면 같이 잡아서 on base는 ear back에 여기 와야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리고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그쵸? 이렇게, 자, 같이 잡아서 up 해서, 자, 자, 과하게, 과하게, 과하게. 자, 들어가고, 예, 들어가고. 보이시나요?
네.
자, 근데 얘를 치, 치지 않잖아, 그쵸? 이만큼 늘려놨어요. 치지 않, 떨어지지 않도록 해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끝. 자, 그 다음에 얘 만약에 상황에 따라 한 번 더 잡아줘도 되고, 뭐, 선택. 자, 그 다음에 끝. 자, 이제 맨 위에. 여러분들께서, 자, 지금 봐봐요. 일단 당겨서 줄 거고, 지금 결국 ear back 여기 라인 잡힌 거예요, 이게. 그쵸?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blunt 치고 했죠. 여기 그대로. 얘 이제 쳐, 해결해 줄게요. 자, 그래. 아, 자, 보세요.
이제 아이오아이 나온다.
키가 안 큰데 높여놔가지고
이제 아이오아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봐요.
찍는지.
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자, 앞에가 분리됐다고 싶으면 앞에 하지 마시고, top에 일단 기준 하나 잡아서, 자, 잡아서, 얘는 전체, top에 전체 아예 기준 잡는 그 좀 지점이니까 그냥 구십 도 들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여러분? 어디 지점 가요?
골든, 골든, 골든.
Golden. Crown side.
Golden point.
골든.
Golden point.
Golden point 가질게. Golden point 얘 가잖아. 그치? 자, 얘 가서 보세요. 이렇게 on base 잡아서 백삼십오 각도 잡고, 자, 이렇게 안 친대. 근데 안 치는데 여러분들 안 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하잖아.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얘는 왜냐면 기장도 안 맞고 칠 게 없고 맞춰만 주는 거니까 얘는 오히려 백삼십오 각도 잡은 상태에서 그냥 직각으로 당겨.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른데 지금 이게 최선의 방법인 거라. 이해가 되시죠? 그쵸? 자, 얘는 blunt겠네? 그 다음에 다시 잡아서, 자, on base, on base 옆에 보이시죠? 그쵸?
네.
On base, on base. 이 아이 on base, 세로 가로 똑같이 on base 잡아서 어디로?
어디로 갈까요? 자, 어디로? Up base, on base, down base.
다운 베이스.
자, 맞아요. 약간 down base 가겠지. 안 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아마 여기는 안 치니까 뚜껑이 생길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자, 근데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렇게 on base잖아. Down base는 아니, 그쵸?
네.
On base에서 다운 돼, 안 돼?
안 돼요.
칠 게 없잖아.
응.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만약에 이제 층을 원한다 up base가 되겠지만 지금은 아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자, 얘도 on base 잡아서, on base 잡아서, 자, 자, 그 다음에 측면으로. 자, 자, 여기 이제 항상 여러분들 헷갈려 하시는 지점이에요. On base, on base 잡아서, on base 잡아서 어디로, 어디로 갈까?
오른쪽.
자, 얘기해줘.
오른쪽.
음.
다 일치됐어요. 생각이.
아니, 이쪽으로.
손을 꺾어요.
어, 이쪽으로 이리 돌려줘야지.
어디로 돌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제 일로 밖에 돌아갈 데가 없어.
음,
<laughs> 그렇지.
보이네.
그래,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
이, 그렇지만 알겠지. 맞지?
손을 손을 잡아 돌려. <laughs> 손을 잡아.
지금 봐봐. 이거 보이지, 여기?
네.
얘 안 치고 얘 안 친다는 얘기잖아. 그치? 둘, 셋, 넷. <laughs> 손을 봐줘.
손을 잡아 돌릴 수 있어.
네, 그건 할, 그건 할 수 있어요.
<laughs> 말이 안 나와.
자, 또 on base, on base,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상 커트 치는 지점은 포지션은 이, 이 포지션은 사실 이 아이, 여러분들 치시는 포지션은 이 아이지 않습니까?
On base, on base. 제일 중요해.
이 아이, 그쵸? 이렇게 이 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잖아요. 이 아이인데 여, 우리는 이렇게 하지 않죠. 블록 컷이잖아, 여러분. 그러니까 같이 잡아서 같이 넓게, 에이? 넓게 잡아서 자, 이렇게 간다는 말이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지, 그치? 자, on base. 빗은 어떻게? 빗은 이게, 이게 직각이다, 그치?
네. 네, 네.
이게 아니지. 자, 자연스럽게 잡아서, 자, 어떠세요? 어디로도 아까 얘기했죠, 그쵸? 여기서 살짝 그대로 직각으로 그대로 와서 여기서 살짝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끝. 자, 예민한 지점 왔습니다, 이제. 자, 예민한 지점 왔어요. 각도 해서 어디서 이제부터 많이 틀어야 되겠죠.
네.
그래 안 그래?
네.
아까 on base에서 그냥 그대로 갔다면 이 아이를 약간 뿌리 root도 움직여가면서 가야 돼.
그래요.
왜? 왜?
왜?
앞이 길어져야 되니까.
음. 앞에 길어지기도 하지만 얘 예민한 지점 여기잖아. 그쵸? 여기 살리 여기 라인이 들어가지도 않고 파먹지도 않고 데미지도 안 생기면서 샤프하게 하기 위해서 더 들어주라는 얘기, 손이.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가서 살짝 갔다면 이제 ear back 이 지점에서는 들은 상태 여기 좀 더 심하게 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더 여기 얇아지게 하라는 의미죠. 그쵸? 그 얘기죠. 자, 얘, 얘에서 이제 금방 이제 전대각의 어떤 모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네.
이만큼 더 늘렸다는 얘기죠.
네.
들기도 더 들고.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측면으로 갈게요. 이제. 자, 여러분 어디? 어떻게?
그럼.
맞아요. 여기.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잡아서 맞춰줘. 얘는 그냥 그대로 가도 되고 상관없어요. 머리 따라 가시면 됩니다. 연희님 잘 되고 있으세요?
그거 너무 길어갖고 예.
예.
반발 한번 더 칩니다.
예. 자, 보세요. 이제 이렇게.
신라면 나오대.
<laughs> 그래요?
예.
신나면 나오죠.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서 틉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포지션을 많이 옮길 수는 없어요. 손가락이 각만 가야 돼. 그쵸? 아니면 다 망가질 거 아니에요? 그대 유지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만큼.
여기 맞는 모델링을 하고 싶은데
그 다음에 잡아서.
그게 왜 끄, 꺾어지고 휘어진 거, 그 잉클로 말리는 거 있잖아. 요즘에 딱 해가 촥 말리는 거.
자, 어떠세요?
그걸 하고 싶은데.
느껴지시죠? 하나 들어가 두 단째, 자, 세 단, 예, 떨어질랑 말랑.
예.
자, 여러분 항상 여기 checking 한번 하라 했잖아, 그쵸?
네.
여러분 사, 선택이시긴 한데 checking, 자, 어떻게? 방향, 자, 방향, 그쵸? 방향.
방향 컵.
갑자기 아우, 가, 가위 쥐가 나 손에 너무 힘줘가지고.
손을?
<laughs> 잠깐만. <laughs> 자, 잠깐만. 여기에 방향, 자, 살짝 잡아서 그냥 핀 꽂고. 자, 방향. 자, 봐요. 이렇게 잡아서 그냥 이렇게.
힘 빼고 힘 빼고
여기 힘을 많이 줘야 돼.
힘 빼고 힘 빼고.
<laughs> 자, 봐요. 이렇게 살짝, 살짝씩 잘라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야? Nape.
네.
사이드잖아. 그쵸? 사이드. 이 아이도 살짝 잡아서 습관 들이셔요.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자, 얘는 길지 않으니까 상태에 따라서
예, 컴.
푹, 푹, 푹.
컴, 뿌, 뿌. 그죠? 뭐 묶고 상황에 따라 하지만 얘는 그럴 리는 없잖아. 그쵸? 자, 이제 아이롱 땡 저기 해두셨어요?
포장.
자,
음, 여기다 포장이야.
아이롱 빨리 당겨서 마무리 제 형태를 봐 보여드릴게요.
자, 상황에 따라 이, 자, 봐봐요. 이제 자, 우리가 일부러 무겁게 쳐놓는 게 약간 좀, 좀 어때요? 단이 생겼잖아요. 이랬을 때는 여러분들 잡고 무슨 방법? 내만족, 그쵸? Up base, 내만족, 내만족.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 정도에서
올려.
샤라락
자,
트위, 트위스트.
차르르.
맞습니다. 자,
짜라락
어.
자,
올려서
음향 효과.
잡고요.
짜라락.
음영 효과까지.
음.
자, 얘는 뭐, 얘, 얘, 얘 사이 얘다, 그쵸? 중간에 한번 또, 여러분 봐봐요. 얘는 어떻게? 이렇게 밑에지, 그치?
예, 예.
자, 잡아서, 자, 쭉 보면은, 보이시죠?
아,
여기 위에.
네네.
얘, 얘 보여요? 요 안에 들어가 있고, 얘는 위에.
네. 네. 예.
보이시죠? 얘는, 얘는, 자, 요 봐. 요 밑에.
음.
요 중간에 아이잖아. 얘. 하나, 둘, 셋, 넷. 요 봐요. 해결됐죠? 그쵸? 이렇게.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잡고. 자, 이제. 자, 보십시오. 얘 위에는 어차피, 자, 은희님 봐봐요. 지금 요 형태 층 여기 나 있잖아요. 그죠? 요런 형태로 조금 더 짧게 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자, 요, 봐봐요. 아까 여기 자연각 했는데도 지금 봐요. 손질하면 여기 더 쳐야 되죠. 하나, 두시, 두시. 음, 네. 이렇게 해서 아까 자연각을 머리를 만들어 놨는데도 불구하고, 자, 자, 모선에 뜸들이기, 숨, 저기, 야, 열을 약하게 하셔서 뜸들이기, 뜸들이기.
백육십, 백, 백육십.
기본적으로 사람은 그렇게 되겠죠. 얘네들은 신경이 없어서 뭐 백팔십 이용하셔도 되는데, 사람은 그렇게 하시고 조금 그 열을 너무 과하게 주지 않는 것도 좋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자, 지금 나는 뿌리, 뿌리 쪽에 한다고 치면 얘, 그 다음에 모선. 자, 모선이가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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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들이기, 뜸들이기, 뜸들이기. 그 대신 열은 약해야 되죠, 그죠?
음.
열이 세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기장에 따라서 다르죠. 조금 넓은 걸 하면 더 좋겠죠, 그렇죠?
음, 맞네.
이러면 시간 과하게 써야 되잖아요.
예,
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딱 나온다.
숙련도에 그래서
그래. 아까 잘랐을 때는 이게 딱 손질을 하니까 딱 나오네.
아니, 해봐야 돼. 아, 손질해야지. 자른 형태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스타일링이 중요하다 이 얘기죠.
음,
맞아요.
해야지 이게 딱 형태가 나오니까.
맞아요. 아, 절대 안 보여.
음.
자르고 나서.
음.
내가 어떻게 잘랐는지.
그래서
뒷머리도 보브가 되나 싶어가지고.
왜 안 돼? 자, 보십시오. 이제 일단은 제가 일단 이쪽으로 안 치고, 자, 얘 좀 대충 해갖고 제가
아,
됐잖아.
마무리해서 이게 무슨 얘가 맨날 하는 말이
아,
살짝 보면 이렇게 나왔잖아.
뭐인가? 자연각, 자연각.
음.
그러니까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얘가 보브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뭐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서 삼십 도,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칠십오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
음,
단차를. 자, 자, 이거 다 안 자르고.
그래서 단아한 보부다.
맞습니다. 단아하니. 자, 봐봐요. 이제 여러분들 봐봐요. 이게 컷을 치고 나서도 자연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항상 컷을 치고 나면,
우리 묘기 보여요, 묘기? 묘기한 날이.
자, 그걸 볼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자연각을 우리가 아웃라인 잡을 때 자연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삐져나오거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얘를 전대각 한다 생각해서 아웃라인을 전대각으로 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밑에 아웃라인은 자연각 그냥 둥글게 해놓고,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 아,
음.
자, 봐봐요. 단차가 생기는 지점은 어딘가요, 여러분?
음.
단차가 생기는 지점은 어딘가요?
야.
이 옆에 이잖아, 이.
음. 예, 예, 음.
은희님, 맞죠? 얘가 하는 거지, 얘가 되는 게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대부분 저 이제 손 안 대고,
그러니까.
음,
이제 여기 밑에, 어떠세요? 이렇게.
음,
어떠세요?
예쁘다.
음.
음,
저, 이게 보고 전대각, 약간 그러니까 보브 형태, 보브 쇼트 형태라고 이 머리는 명확하게.
음,
이걸 보고 보브 평행이라고 안 하잖아요. one length라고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브 단발, 약간 쇼트 형태, 층이 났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어때요, 은희님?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음, 음.
여기 어때요? 자연스러워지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
얘가 이제 우리가 짧아도 그래. 우리 지금 이거 해서 계속 짧게 또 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이쁘다.
끝.
오늘 집에 가서 경련성 일어날 거다.
어?
음, 나 저번에 찍었었어.
어때?
이거?
음.
이거 찍었었어?
아니, 아니, 그 머리 긴 아가씨.
어, 어, 이뻐요.
어떤데? 끝?
응.
끝.
어떠세요?